안녕하세요, 자근이라고 합니다. 지금 화면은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용민님이신데 이번에 카메라로 방송을 하셨더군요. 웹캠으로 방송하셨을 때에 비해서는 확실히 화질이나 밝기 면에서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좀 애매하다고 해야 하나요? 정확히 말로는 설명하기 힘든데 조금 아쉬운 느낌? 정리를 한다면 이런 느낌으로 바꿀 겁니다. 시작은 사양이죠. 씨피유는 아이 세븐 팔칠공공, 지피유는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, 나쁘지 않은 사양이에요. 구입하신 지는 꽤나 오래 전이기도 하고 요즘 나온 제품들이 워낙에 성능이 좋아서 간혹 이 정도 사양은 부족하기에 업글을 꼭 해야 한다고 말하곤 하는데, 캠방송을 하는 데는 넘치도록 좋은 사양이고 흔하게 방송으로 하는 게임들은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. 그러니 사양 부분은 넘어가고, 송출 프로그램은 OBS를 사용 중이시고 출력 설정은 출력 방식이 단순해 bitrate는 팔천, 인코더는 하드웨어 엔브이엔씨, 비디오는 기본 및 출력 해상도가 천구백이십, 천팔십, 축소 필터는 bicubic, 에프피에스는 육십. 출력 설정이 단순이라는 게 눈에 밟히지만 방송을 진행하는 데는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 방송 설정도 좋아요. 문제 없습니다. 이제 본론인 카메라 상태를 확인해보죠. 우선 색온도가 기본 설정인 것 같기에 색온도를 바꾸면서 용민님이 마음에 드는 느낌으로 맞추고 세부 설정을 보정을 시도했습니다. 하지만 느낌이 안 살더군요. 그래서 뜬금없지만 생각에도 없는 캡처보드를 구입을 권했습니다. 그리고 기존 설정 그대로 화면을 담으면 상당히 다르게 보이죠? 약간의 조명을 조절을 해보았으나 큰 변화는 없더군요. 그렇게 마무리가 된 이후에 다시 보기입니다.
저번 방송보다 낫다고? 음, 난 왜 이렇게 음, 적응이 안 되네.
잘 정리가 된 것 같네요. 기존에 방송하셨던 다시 보기와 비교를 해본다면 상당히 정리가 되었죠. 물론 카메라 설정과 조명을 어느 정도 손본 것도 있지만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은 캡처보드입니다. 급하게 잠깐 쓰는 용도라면 몰라도 메인 컨텐츠로 사용하는 녀석이라면 조금 비용이 들더라도 가격대가 있는 걸 추천합니다. 어떤 제품이든 상관없어요. 적어도 십만 원은 넘기는 녀석으로 준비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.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